제가 원래 되게 줏대도 없고 이렇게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말들 호흡하고 했는데 뭐 여러 일을 겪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목표를 설정하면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을 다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것 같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 것 같다는 말씀이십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은요. 경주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강하고 겉으로 굉장히 그런데 사실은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아직 잘 보여주지도 않았고 그런 어떤 약한 모습이 있다면 좀 소개해 봐 주세요. 이 질문을 왜 하냐면 어제 서연이 발표할 때 영주 얘기 나왔잖아요. 그 얘기를 제가 서연이한테 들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이제 대화의 내용을 간단하게 들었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영주가 그렇게 솔직한 친구였구나 이렇게 놀랐는데 그런 면들이나 어쨌든 다른 거라도 영주가 생각하는 아직 니들이 잘 모르지만 나 이렇게 사실 약한 면이 좀 있어. 이런 얘기 좀 하고 싶었어. 이런 얘기 있으면 좀 들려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서연이가 이야기한 거는 제가 뭔가 좀 힘들고 뭐 외롭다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한 걸로 발표가 됐는데 그런 얘기도 많은데 일단 저는 뭐 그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고요. 뭐 살다가 그냥 가끔씩 좀 그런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고 그 발표 서연이 발표에는 안 나왔지만 그때 저는 그래도 제 옆에서 그 나은이가 계속 도와줘가지고 그렇게 외롭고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는 저의 약한 모습이 있다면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할 때 좀 감정 조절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졸업 프로젝트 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좀 마음껏 드시고 좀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지원님.
발표 너무 즐겁게 잘 봤고, 저도 운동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형이 너무 멋있고, 운동을 하면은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자꾸 작은 성취감이 쌓여서 자존감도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형이 학교 일로 힘든 게 있다면은 그걸로 충분히 해소가 되고 그 시간만을 기다려지는 그런 날들이 왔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동생이지만 너무 대견스럽고 존경스럽고, 그리고 이제 같이 작년에 이제 계속 저는 운동을 했지만 형은 늦게 시작했는데도 요즘에는 저보다 열정도 더 이렇게 넘치는 것 같고, 그리고 동생 이렇게 1학년까지 이끌면서 하는 게 좀 작년에 최영주랑 많이 달라진 것 같다는 느낌도 받았고, 그리고 저랑 운동할 때부터 광배근에 그렇게 집착을 하는데 광배근이 왜 그렇게 좋을까요?
아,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그 사람은 태어날 때 골격이라는 걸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어깨 넓이라는 건 타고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깨가 넓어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어깨에 있는 삼각근을 더 부각시키는 게 있고, 그것이 힘들다면은 이제 이 겨드랑이 안쪽에 있는 이 광배근이 넓어지면은 이 가슴 전체가 넓어져요. 그러면은 어깨는 좁아도 광배근이 넓으면 사람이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넓다면 착시 효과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좋아요, 제가.
그리고 체지방이 10% 언더로 성인 남성 기준으로 언더로 가면은 복근이 조금씩 더 잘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 7, 8%대까지 낮추면은 형이 원하는 강호동은 아니더라도 약간 좀 더 슬림한 강호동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논문은 끝났지만 그래도 열정 계속 가지고 열심히 운동 사랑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도현님,
어, 왜 자기 잘하던 기타는 안 하고 운동을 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발표를 딱 보니까 지금까지 쭉 해왔던 기타보다는 이 운동으로 배울 수 있는 게 더 많다는 거를 보여준 것 같아서 내가 괜히 의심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까지 되게 많이 같이 놀고 밴드도 많이 하고 했는데 요즘 들어 어디에 자꾸 짱 박혀 있어가지고 얼굴이 잘 보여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약간 서운하기도 했고, 그래도 남은 시간 동안 같이 잘 놀고 앞으로도 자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도마. 네,
다은님,
발표 잘 들었고 앞으로 같이 운동 열심히 해봐요. 수고 많았어요.
그래, 고맙다.
은경님,
우선 제가 17기 모두한테 코멘트 하기가 목표라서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일단 아까 PPT에 나온 말이 굉장히 멋있었어요. 가장 멋있어 보이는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그거를 이제 목표로 설정하라고 하셨잖아요. 그 말을 듣고 약간 좀 머리가 띵했고, 아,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 발표와 프로젝트를 통해서 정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 같거든요, 영주가. 그래서 되게 발표 정말 수고 많았고 이제 졸업밖에 안 남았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 잘 해봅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혜진님.
그 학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1년 동안 영주 형이랑 같은 기숙사를 썼는데 그 처음에는 그냥 몸만 좀 크고 장난기 많은 그런 형인 줄 알았는데 계속 운동도 열심히 하는 거 기숙사에서 맨날 저녁에 혼자 막 헉헉대면서 운동하는 거 보고 <laughs> 좀 그때부터 좀 멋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논문 하면서 또 좀 밥도 굶고 안 먹고 막 이상한 거 막 계속 먹고 그런 거 보고 아 힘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멋있게 현빈이도 그런 거 보고 생각보다 영주 형도 진지한 면이 있구나, 책임감도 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멋있었고 수고했어.
고마워, 형이야.
현빈님,
제가 운동할 때 힘들다고 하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옆에서 가끔은 강해지고 있는 거라고 막 계속 그러는데 진짜 그때 진짜 완전 형이지만 때리고 싶었거든요. 그래도 이게 프로젝트를 하면서 영주 형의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저 이끌어줘서 감사합니다.
네, 형 수고했어요, 형. 형이랑 밥 먹으러 가자.
좋아요.
예원님, 신예원님,
그 두 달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14kg가 쉽지 않은데 대단한 것 같고, 사실 다이어트는 평생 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어떻게 그 건강한 몸을 유지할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저는 일단 이제 밥은 평소 먹는 것처럼 먹는데 저는 운동을 계속 할 생각이고 저는 몸무게는 85kg를 유지하고 싶고 그 85kg를 유지하면서 체지방률은 8%로 유지하고 싶습니다.
아, 그럼 혹시 그 계획 같은 게 있나요?
계획이요?
네.
밥 잘 먹고 운동할 때 스스로에게 타협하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동희님,
그 영주가 생각보다 되게 처음 봤을 때보다 뭔가 되게 말도 잘 지킨다고 해야 되나? 뭔가 본인이 한 말을 되게 잘 지키고 가끔씩 아닐 때도 있지만 뭔가 되게 부지런했던 것 같고, 그런데 제가 되게 영주한테 시비도 많이 걸고 영주도 저한테 많이 시비를 걸어서 제가 영주한테 항상 영주 운동하고 오면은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냐 이러면서 그런 게 있는데, 그때마다 제가 전혀 달라진 게 없다고 시비를 걸었는데 사실 되게 많이 달라진 걸 보였고, 저번에도 되게 한번 딱 엄청 살이 빠져 보인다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 네, 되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준쌤.
네, 잘 봤습니다. 영주가 악기 연주도 잘하고 운동도 많이 열심히 했잖아요, 이번에.
왜 잘한다고 안 하고.
네, 잘했어요. 운동과 악기 연주의 점이 있어요. 둘 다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고 꾸준히 해야 되는 거고 정직하게 내가 한 만큼 노력 결과가 바로 나온다는 거죠. 영주가 그런 부분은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신이 뭔가 하고자 하는 거에 의지를 가지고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고 꾸준히 해내고 이런 거에 있어서는 영주가 상당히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영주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런 부분을 계속 더 자신의 강점을 더 강화하면서 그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영주가 혼자 운동할 수도 있었는데 영주가 저랑 처음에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얘기할 때 다른 친구들한테도 뭔가 도움을 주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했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그때 얘기하기로는 아까 발표에도 얘기했듯이 뭐 의욕이 없는 아이들 조금 그리고 학교 생활을 무료하게 하고 있는 아이들한테 활기를 주고 싶다, 활력을 주고 싶다. 왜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영주가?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좀 그냥 저는 잘 몰랐거든요. 언제부터 알게 된 건데 학교 양호실에 이제 불이 꺼지고 문 닫혔으면 신발도 없고 저는 아무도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열면은 막 7명 신기한 거 자고 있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학교의 절반 이상이 다 그렇게 핸드폰만 하고 누워있나, 이게 너무 한심해 보였고, 그래서 좀 이 친구들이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만나서 얘기하면은 되게 잘하는 것도 많고 뭔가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막상 하는 거는 없어서 그거를 좀 깨워주고 싶어요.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도움을
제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그때는 말을 안 했는데 영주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게 저는 사람이 그렇잖아요. 자기가 관심과 애정이 없으면 이 사람이 뭘 하든 신경 안 쓰거든요. 근데 영주가 우리 학교와 우리 학교 구성원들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관심 있고 애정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표현도 조금 해주면 어떨까. 평소에 되게 영주는 막 그런 거 그냥 뭐 남자답지 못해 막 이러면서 이렇게 좀 약간 부끄러운 그런 말이나 행동을 잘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그냥 잘 생각해 봐서 스스로 솔직하게 좀 인정하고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얘기도 해주고 또 때로는 따뜻하게 말도 해주고 이렇게 더 지금도 물론 하고는 있지만 더 이렇게 잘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네, 최서연
네, 제가 동화 도와줘야 돼가지고 뒤에 있다가 제가 말하다가 울면 당신 때문이 아니라 진서 때문에 우는 거예요. 일단 제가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코멘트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제 많은 이야기를 담았기 때문에 코멘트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사실 또 한편으로는 또 기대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제가 논문에서 영주의 약한 모습이라면 그런 모습들을 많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랬던 이유가 사실 저가 보기에 영주는 되게 재수가 없었어요. 아, 내가 저렇게 쟤한테 지랄을 해도 쟤는 왜 저렇게 무너지지도 않고 저렇게 굳건할까, 재수가 없다, 무너뜨리고 싶다라고 <laughs> 생각할 정도로 미웠는데, 그때 얘기 듣고 제가 더 굉장히 되게 많이 와닿아가지고, 아, 그만큼 속으로 품고 있었구나, 아, 어찌 보면 진짜 똑같구나라고 말했잖아요. 영주가 되게 멋있게 이렇게 몸을 키우고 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앞으로 해결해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 영주한테 숙제가. 그래서 그것도 내면 안에 곪았던 걸 밖으로 표출하면서 좀 더 해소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발표 잘 봤어요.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네, 동환이 형이요.
일단 어떤 것에든 영주가 되게 목표에 맞게 열정을 갖고 좀 도전하고 실천하는 것들이 되게 멋있었고, 1인 밴드 한다고 갑자기 저한테 드럼을 알려달라 해서 막 드럼도 열심히 치고 드럼스틱을 몇 개 부시긴 했지만 그래도 뭐 나은이한테 영상 편지 보낸다고 바로 영상 편지 막 만들어 달라 그러고, 네, 그런 바로 실행에 옮기고 막 하는 것들이 사실 저는 굉장히 못하는 거라서 그런 것들이 되게 멋있었고, 또 그런 단단하고 굳건한 마음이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제 원하는 강호동 같은 그런 몸을 만들었어요.
네. 네.
이제 그 다음엔 어떤 목표를 또 만들 것인지.
강호동 같은 몸을 만들고 나면요?
네.
아, 없어요.
아직 없나요?
네. 아, 몸에 대해서요?
아니요, 다른 목표라도.
아, 저는 먹고 살아야죠. 저는 제가 꿈꾸고 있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이제 시흥경기사 팬분들 코멘트 받고 개인 소감 듣고 끝내겠습니다.
고생 많이 했고 사실 저는 이거 프로젝트를 한다고 그랬을 때 마땅치 않았거든요. 뭐 이런 걸 하나 싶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명색이 대안학교를 10년을 다녔으면 고등학교 졸업 프로젝트는 한 10년간을 돌아보는 어떤 그런 자전적인 성찰을 좀 담았으면 하는 게 제 생각이었는데 몇 번 제가 그래서 뭐 그런 걸 하냐 바꿔라 바꿔라 한 두 번 말했는데 안 듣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영주가 바꿀 줄 알았어요. 하다가 지쳐가지고 다른 걸로 바꿀 줄 알았는데 끝까지 해낸 게 참 대견하다 싶고 어쨌든 뭐 그런 학문적인 주제는 아니지만 이 몸을 만들면서 자신에게 집중했고 또 자기 몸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 것 같아서 고맙고 사실 중학교 때는 몸을 좀 막 굴렸거든요. 막 다치고 괜히 자기가 자기 몸을 소중히 안 다뤄서 늘 그게 제가 좀 속상했는데 자기 몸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자기 몸을 만들어가는 이 과정이 짧은데 이렇게 성과를 낸 게 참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다는 그런 생각에 대견함을 느낍니다. 또 하나는 영주가 이제 3학년 되면서 회장을 맡으면서 정말 많이 힘들어했어요. 심리적으로. 그리고 그 부담감도 있고 또 책임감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아이들을 다 자기가 이끌어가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 때문인지 엄청 힘들어해가지고 집에 오면 올 때마다 학교 안 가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언제 그랬어요?
<laughs> 그러면서 저를 붙들고 막 울기도 했습니다, 사실.
아, 다 거짓말이에요.
야, 솔직히 사람은 솔직해야 돼.
아, 야, 엄마 그냥 오지 말 거야.
좋다니까 내가 좀
아, 또 시작이야.
교양 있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랬는데 제가 이 프로젝트를 몸을 만들기를 한다고 하면서 아, 이걸로 스트레스를 좀 풀려나 보다 이런 생각에 좀 가만히 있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미안한 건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좀 이 프로젝트를 그냥 하다가 말 줄 알고 집에 오면 많이 먹였습니다. <laughs> 많이 먹이고 제가 이거 하는 걸 좋아하니까 막 어떠냐고 이건 먹어도 된다고 그러고 막 고기 사주고 뭐 해주고 밥 먹이고 했는데 제가 도와주지 못했어요. 그 면에서. 그래서 좀 미안한 생각이 들고 어쨌든 3년 아니 6년, 10년을 마무리하는 이 과정이 너가 너한테 집중하면서 사실 기타를 오래 쳤지만 제가 늘 영주의 기타의 연주를 들으면 몰입하지 못한다는 느낌 있었고 즐기지 못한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몸 프로젝트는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게 당당하게 하는 걸 보고 아, 기타를 밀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는 <laughs> 생각을 좀 합니다. 어쨌든 잘했고 잘 컸고 고맙고 이거는
그거 내가 소감 말한 다음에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예요? 어쨌든 고마워.
네.
그럼 소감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는 제가 하면서 되게 뭐 선생님들한테도 그렇고 뭐 딴지를 많이 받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간디학교에 다니면서 배우는 것들이 꼭 선생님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이 정답이 아니고 그냥 누가 봤을 때 아, 저 새끼 왜 저러냐 이렇게 해도 자기가 맞다 싶으면 그게 맞는 길이고 그거를 밀고 갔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친구들 논문을 쓸 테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이외에는 강요를 받지 않았으면 하고, 하고 싶은 걸 해서 꼭 멋지게 발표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